할렐루야. 네, 이제 완전한 겨울이 된 것 같습니다. 기온이 영하로 떨어졌는데 우리 하나님의 따뜻하고 포근한 사랑이 함께하면 우리가 추운 겨울을 잘 이겨나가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옆 사람과 이렇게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보다 포근하고 따뜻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추운 겨울을 이겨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얼마 전 한국 프로야구 넥센 히어로즈의 이정후 선수가 미국 메이저리그 샌프란시스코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계약 금액 6년간 약 1억 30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1,490억 원에 달합니다. 이걸 1년으로 따지니까 248억 원. 네, 우리 직장인이 1억 받기도 힘든데 248억 원, 정말 연봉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정후 선수보다 먼저 엄청난 계약을 한 선수가 있습니다. 일본의 오타니 쇼헤이 선수인데, 오타니 쇼헤이 선수는 투타를 겸하는, 그러니까 투수도 하고 타자도 하는 그런 선수인데, 애너하임 에인절스라는 팀에서 LA 다저스 팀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LA 다저스와 계약을 맺으면서 10년간 무려 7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9,200억 원, 1년으로 따지면 920억 원에 달합니다. 예, 이정후 선수보다 무려 4배나 많은 연봉인데, 오타니 쇼헤이 선수를 향해서 걸어다니는 기업이다라고 말해도 무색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정후 선수나 오타니 선수나 그에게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것은 팀에서, 그들을 선택한 팀에서 콜링, 불러주었기 때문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트가 이정후라는 선수가 필요하니까, 그리고 LA 다저스가 오타니 쇼헤이라는 선수가 필요하니까 고액의 연봉을 지불하고 그들을 콜링한 것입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이정후와 오타니 쇼헤이를 콜링한 것이 아닙니다. 사실 세상의 콜링은 콜링을 하는 자나 또는 콜링을 받기 원하는 자의 조건이 서로 맞아야 됩니다. 서로에게 조건이 맞지 않을 때에 콜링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대학 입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있었던 2024년 수능시험이 작년보다 훨씬 어려워서 불수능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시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한 학생들의 수가 많이 줄어들어서 정시로 학생들이 몰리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우리 교회도 정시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아이들이 있는데 우리 아이들의 대입 입시 가운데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좋은 결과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여 원치 않는 결과가 나온다 하더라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불수능이었지만 그래도 만점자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보통 만점자들은 서울대 의대를 지원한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올해 만점자는 서울대 의대를 지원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서울대 의대가 과학탐구 영역에서 화학과 물리를 선택한 학생들만 응시 자격을 제한했는데 이번에 만점을 받은 학생이 화학과 물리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생물과 지구과학을 선택해서 서울대 의대에 지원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서울대 콜링을 받기 위해서는 화학과 물리라는 과목이 필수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수능에서 아무리 만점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 조건이 맞지 않는다면 서울대 의대에 콜링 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이 세상의 콜링은 반드시 콜링하는 자와 콜링 받는 자의 조건이 맞아야 됩니다. 서로의 조건이 맞지 않을 때에 콜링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도 콜링을 받았습니다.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받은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어떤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믿으시면 아멘으로 고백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콜링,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콜링은 세상의 콜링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의 콜링은 그 콜링에 대한 조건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콜링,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그 어떠한 조건도 없습니다. 이정후 선수나 오타니 쇼헤이 선수와 같은 탁월한 야구 능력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수능시험의 만점 점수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콜링에 있어서 어떤 조건을 붙인다면 사람들은 자기 의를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저렇게 했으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자기 공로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 공로를 주장하는 것은 하나님을 원하는 자가 아닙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있어서 자기 공로를 주장한다, 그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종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종교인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그 섬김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종교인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자신의 뜻을 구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콜링은 참된 콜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참된 콜링, 하나님의 참된 부르심은 무엇일까요? 첫째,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의 참된 부르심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입니다. 네. 네. <laughs> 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8장 28절 상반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여기까지만. 네, 사도 바울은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성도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누구냐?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 1서 4장 10절에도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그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조건을 내걸고 사랑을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 이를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이다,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사랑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이 무엇입니까? 세상에 일어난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을 갖고 행사하신다는 겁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 있어서 그 중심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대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도 바로 하나님의 주권에 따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하나님의 주권에 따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 가운데 우리의 공로를 주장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할 때 우리의 믿음이 먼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에 반응하여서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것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겁니다. 성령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주시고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에 있어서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로마서 8장 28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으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 부르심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에는 조건이 없다라고 말했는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미 그 정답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많은 것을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적 부모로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 자녀라면 우리 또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해 내야 합니다. 네, 엊그제 제가 TV를 보면서 자동차 광고를 보고 있었는데 차가 너무 좋아 보인다, 저런 큰 차를 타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었던 저희 집 6살짜리 주일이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빠, 내가 저 차 사줄게. 예. 그래서 제가 야, 저 차 너무 비싼데 라고 이야기하니까 내가 돈을 많이 모으면 되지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제 옆에서 이야기를 듣고 있던 아내가 그럼 엄마도 뭐 사줘야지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엄마는 집 사줄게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랑 제 아내 주일이의 말에 크게 웃을 수밖에 없었는데 주일이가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바로 엄마 아빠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주일이가 저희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주일이가 왜 저희 부부를 사랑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희 부부가 주일이를 아무런 조건 없이 일방적으로 사랑하니까 그 사랑에 반응해서 저희 부부를 사랑하고 그 사랑의 표현을 말로써 나타냈던 겁니다. 그런데 부모가 자녀 가운데 원하는 것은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듯이 자녀 또한 부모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일이가 실제로 차를 사줄 수 있겠습니까? 실제로 집을 사줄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저희 부부가 그 말을 들으면서 기뻐한 이유는 그 말 속에 저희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와 하나님을 비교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 부모로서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사랑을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콜링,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께 우리를 주권적으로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러한 참된 부르심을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되 예수님을 보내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구원하셨던 그 사랑을 기억하고 우리 또한 동일하게 우리의 목숨을 내어줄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대로 우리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다시 한번 고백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입니다.
네, 하나님의 부르심은 둘째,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반절, 네, 시작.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우리 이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협력함으로 선을 이루어간다라고 이해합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사명이 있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사명이 있고, 예수님의 제자를 재생산해내는 제자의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사명을 맡기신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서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인데, 이런 이유에 있어서 사명은 필수 불가결한 것입니다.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에 합력함으로 선을 이루어가는 것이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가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명에 관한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앞서도 확인했지만 하나님의 주권적인 관점에서 이해해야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을 이해함에 있어서 반드시 하나님의 주권적인 관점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관점에서 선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이루어가신 일로서 이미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작정하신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로서 이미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작정하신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 모든 일을 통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기쁜 일이든지 슬픈 일이든지 당신이 예정하시고 작정하신 대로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네. 근데 선이 아직도 분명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답이 어디에 나와 있냐? 바로 29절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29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네, 29절에서 하나님 미리 아신 자들이란 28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동일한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29절에서 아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러면 그 아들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이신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를 토대로 29절을 다시 살펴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기 위하여 미리 예정되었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나와 있는데 바로 예수님의 형상입니다. 여러분, 근데 죄인된 사람은 그 어떤 누구라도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을 수 없습니다.
세상에 선한 일을 한다 할지라도, 예의 범절을 잘 지키고 공중 도덕을 잘 지킨다 하더라도, 법을 잘 지키고 그리고 불우한 이웃들을 잘 도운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낮추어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5일 이후에 성탄절을 지키게 되는데 누가복음 2장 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는데 말구 위에 누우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분이, 가장 높임을 받을 분이 말의 먹이통인 구유에 누우셨다라는 것은 우리 인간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낮은 자로 오셔야지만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낮은 자로서 친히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희생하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부활하사 우리의 영원한 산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산소망이 되어 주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릴 수 있는 것이며, 그리고 맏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양자가 될 수 있는 것이며, 의로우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죄인으로서 죽어 마땅한 우리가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처럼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 바로 우리에게 있을 수 없는 그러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우리는 죽을 병에서 치유받거나 지진과 쓰나미 같은 자연재해에서 살아나거나 대형 교통사고 화재 같은 인재에서 무사할 때 기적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에게서 가장 큰 기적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향해서 죄인 중에 괴수라고 이렇게 고백했는데 우리도 사도 바울 못지않는 죄인 중에 죄인이었습니다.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콜링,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기적이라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8절에서 말한 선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형상대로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콜링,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백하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콜링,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첫째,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분명하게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듯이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방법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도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느냐? 바로 하나님의 맏아들이신 예수님의 성품을 닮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 한다면 바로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셨습니까? 예수님은 인본주의의 삶이 아니라 신본주의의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렸으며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쉬운 길이 아니라 고난의 길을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가셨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누군가가 고난의 길을 갈 수 있겠습니까? 어떤 누군가가 멸시와 천대의 길을 갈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갈 수 있겠습니까? 오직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로 하나님의 참된 아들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신 참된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콜링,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우리는 마땅히 예수님의 길을 쫓아 나아가야 합니다. 드라마의 연기자처럼 흉내만 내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도 예수님이 나아갔던 그 고난의 길을 흔들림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이며, 로마서 8장 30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세상의 지식을 우리가 담아가는 것처럼 예수님의 길을 쫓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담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을 담고 또 담을 때 우리는 작은 예수로 거듭나고 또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의 길, 영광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입니까? 부르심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시고 예수님처럼 완전히 순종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닮기 위해 몸부림치고 또 몸부림치시기를 바랍니다. 연말연시 세상 사람들과 죄악된 것으로 교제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금요 기도회로 나오시고 주일 예배로 나오시고 주일 찬양 예배에 나오시고 성탄 감사 예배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송구 영신 예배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나와 예수님과 교제하시고 믿음의 성도들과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삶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뿐인 사랑이 아니라 진정 삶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길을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